오늘 토요일입니다. 옛날에 저는 이제 그 일찍 학교를 좀 쉬었다가 다니고 또 알바도 하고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잘 알아요. 옛날에는 그 쉽게 해서 한 달에 한 번 쉬는 직장도 있었고, 일요일 날 한 번만 쉬는 직장, 또 격주로 일요일만 쉬는 직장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매주 일요일 쉬는 거, 토요일은 반공이 됐고, 그랬다가 지금 한 15년, 20년 됐나요? 15년 이제 토요일 휴일이 또 생겼죠. 근데 이제 또 이번 또 월요일은 또 대체휴일이라고 해서 이제 휴일이 겹쳐서 하면 또 그걸 찾아주는 거. 내년에는 67일인가가 휴일이라고 그래요. 근데 또 참 우리 목사님들 옛날에 보면 또 뭡니까, 그 토요 휴무제 한다고 또 안식, 우리는 또 엿새 일하고 또 하루 쉬게끔 한다고 그랬는데, 일요일이 안식일인데 토요일 날은 열심히 일해. 아, 성경 알지 못하는 분들. 아이, 사람은 많이 쉬면 쉴수록 좋은 거예요. 지금 외국 같은 데는 한국도 지금 외국인 회사 들어와 있어요. 특히 제약회사 같은 데 그런 데 보면은 4일 일하고 3일을 쉽니다. 그건 오래전부터 그랬어요. 한국도 한 10년 전부터 외국인 회사. 근데 우리 그 조카는 외국에 사는데 스위스에 사는데 그런 데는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또 괴리가 심하죠. 그렇지 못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토요일 날도 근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찌됐건 생명을 주셨습니다. 때로는 참 주님께서 생명을 걷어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마음을 품고 살 때가 있지만 막상 또 눈을 떠보면 죄송한 마음입니다. 살아서 숨 쉴 동안에 그냥 멍하니 현상 유지하다가 셋째 하늘에 가는 것보다 뭔가 내가 일을 찾아서 주님을 기쁘게 할 일을 찾아서 하고 셋째 하늘에 가는 것이 훨씬 나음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지칩니다. 내가 이렇게 한들 누가 알아주는 사람 없고 또 뭐면 별로 눈에 보이는 성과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들 때 우리 모든 성도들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그 하나 가지고 힘을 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번에 그 마태복음 24장 했죠? 24장을 31절, 30절까지 하고 31절 제가 해야 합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내리니, 주님께서 그들이 와서 그의 선택받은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함께 모으리라. 자, 이것 또 이제 난해한 구절이에요. 난해한 구절. 그런데 제가 뭐 계시록의 강론도 하고 했습니다. 여기는 그 뭡니까? 저자 천사가 보는 나팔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재앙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이미 지금 이때부터 7년 전에 휴거돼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 소리가 성경에 나오면 그 하나만 보지 마시고 저쪽에 시내산에서 나팔 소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모을 때 사람들을 모으는 것이 나팔 소리예요. 아, 전쟁터에 가서 나팔을 불잖아요. 뭔가 의사 표현할 때. 그러니까 그런 나팔인데 이걸 해가지고 이걸 휴거로 보는 사람이 많아요. 목사님들. 그렇게 하면 성경이 틀려요. 지금 뭐냐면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 오시는데 지금 30절에 주님의 재림을 얘기하는데 무슨 여기가 휴거가 있어요. 여기는 뭐예요? 선택받은 자들을 여기서 저기서 모인다는데 그 양과 염소를 심판하기 위해서 다음 장에 마태복음 25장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디아스포라 된 거죠. 디아스포라 된 사람들. 지금 2150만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유대인들이. 근데 본토에 중동 이스라엘에 1000만 명이 살고 나머지는 1150만은 미국에 또 한 1000만 명 살고 나머지 한 150만은 뭐 독일로 스페인으로 프랑스로 심지어 중국까지 와 있다는데 그들을 다 모으는 거예요. 본토에 다 뭐 디아스포라 된 그들도 모여서 이제 그들 우리는 뒤에 오죠. 크리스찬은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를 가리는 거. 이거 휴거 구절 아닙니다. 31절. 32절 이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저 앞번에 무화과나무 했었죠. 그 3년 동안 무화과나무는 열매가 먼저 나요. 대개 잎사귀가 먼저 나고 열매가 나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열매가 먼저 납니다. 무화과나무는. 근데 예수님께서 지나서 보시면서 공생애 기간 보시니까 이파리는 있는데, 이파리가 있다는 것은 열매가 났다는 얘기인데 열매가 없어. 해마다 볼 때마다. 저주하신 그 무화과나무 비유를 봐라. 이 무화과나무가 누구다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것의 가지가 아직 연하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너희가 아나니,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가 이 모든 일을 볼 때에 그때가 가까이 곧 문들 앞에 이른 줄을 너희가 아느니라. 무화과나무 비유. 무화과나무가 다시 회생을 한단 말이에요. 연하고 잎사귀를 내는데 여름이 가까운다는 거야. 근데 이스라엘이 AD 70년이에요. AD 70년 생각해 보세요. AD 70년에 디아스포라가 흩어졌어요. 흩어진 백성들이 AD 1948년도에 이스라엘에 모였어요. 이스라엘에. 그럼 몇 년 만이에요, 이것이 지금? 마이너스 해보세요. 1800, 한 7, 80년 만에 왔어. 이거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공백 기간이 AD 70년에 이스라엘이 멸망했는데 이스라엘은 이제 사람이 없어. 다 세계 각지 도망가 흩어져 사는데 이 1800 한 60, 70년간 나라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스라엘이다. 성경에 오면 이스라엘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이스라엘이라는 이스라엘 대체 신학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1948년도에 이스라엘이 5월 14일입니까? 독립을 했어요. 독립을 했다가 2018년이에요. 70년 만에 수도가 예루살렘. 물론 예루살렘이 지금 세 조각 나 있어요. 세 조각, 예루살렘이. 세 조각 나 있지만 어찌됐건 예루살렘은. 그 전에는 텔아비브, 텔아비브입니까? 베이루트. 텔아비브에서 임시 수도를 하고 있었구만. 트럼프가 2018년도에 5월 14일입니까? 수도가 만들어진 거예요. 70년 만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이 성취되리라. 무화과나무가 좀 ip사귀를 냈단 말이에요. 연하게 1948년도에 ip사귀를 냈는데 내기 시작하는데 2018년도에 수도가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옮겨주고. 근데 세대 하면 보통 뭐 40년으로 보는 세대가 있고 70년으로 보는 세대가 있고 성경에 해석하기 나름의 여러 가지 정황들에 따라서 세대, generation이에요. 어떻게든 또 보는데 100년 잡읍시다. 100년. 세대가 70년이라면은 2018년이잖아요. 100년이면 2048년이에요. 2048년. 제가 여러 가지 제 안에 제 머릿속에 여러 가지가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에 관한 시는 알 수 없어요. 그 때는 알 수가 없는데 여러 가지 그 뭔가 징조라는 게 있어야 하거든요. 첫째, 이스라엘이 회복이 돼야 해요. 이스라엘이 회복이 돼야 해요. 그 다음번에 동성애가 만연해야 해요. 동성애가. 노아의 때와 같이 동성애가 만연해야 해요. 지금 이제 사람들이 미워하죠. 이스라엘은. 미워하고 있는데 어차피 666표나 적그리스도는 우리가 내가 구경도 못하니까 하는데 그 시날 땅이 또 이라크에 시날 땅에 도시가 또 세워져야 한단 말이에요. 이런 프로그램들이 제 머릿속에 한 연한 가지가 있어요. 이걸 복합적으로 딱 맞춰서 좀 멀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는 내가 지금 60이 넘었는데 저는요, 주님이 이 밤에 데려가신다면 thank you예요. 정말 thank you입니다. 우리 아내하고 엊그제 병원에 가서 이제 갔다 왔거든요. 근데 이제 검사, 최종 검사하고 좀 이제 8월 또 하순에 가가지고 의사 또 만나고 그러는데 아내도 뭐 그런 대로 경과가 좋아져요. 우리 아내는 좀 항상 그랬어요. 100살을 살고 싶다고. <laughs> 얼마 전에 아프고 나더니 90살까지만 살 것 같대. 저는 나 사실 어젯밤도 기도했어요. 어젯밤도 이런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 데려가면 안 돼요. 나 그렇게 했어요. 어젯밤에도. 나 데려가면 안 돼요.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이 세상에. 미련이 없어요. 저는 성경을 통해서 다 봤어요. 다 훤하게 다 봤어요. 내가 그래서 우리 재수가, 나 동생이 셋 있거든요. 막내 재수가 PD 출신이에요. 방송 PD 출신. 지금 이제 공직에 있는데 애니메이션 영화를 한번 내가 물어봤어요. 요한계시록을 애니메이션을 내가 영화를 한번 하고 싶다 했더니 몇 천만 원, 그냥 1억까지는 아니어도 몇 천만 원 가지면 애니메이션으로 요한계시록을 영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 내가 시나리오를 짜고 좀 그래야 하는데 그것이 한번 마음속에 할 수 있으면 그걸 하나 해보고 싶고, 또 하나는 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 신문사를 하나 하고 싶어요. 그렇게 신문 허가내 이제 신고제예요. 지금 신고제이기 때문에 제가 어렵지 않은데 뭐냐면 제가 이렇게 강론을 했을 때 성경을 깊게 안 들어요. 목회자분들이 자기 딱 의식이 있어가지고 절대 정현수가 말하는 건 세대주의다. 세대주의자 해석인데 우리는 이렇게 장로교회, 개혁교회 그 테두리를 딱 두고 못을 박아놓고 안 한다니까. 제가 그 신문을 조그마하게 좀 발행을 해서 이렇게 뭐 우편 인터넷 요금이 한 반절이거든요. 요금이 우체국 통해서 하는 요금이 예를 들어서 330원짜리 붙인다면 170원만 붙이면 들어가요. 근데 한 봤더니 그것도 이제 편집하는 과정도 있고 누가 이제 그 그래픽 이거 짜는 사람도 있어야 하고, 근데 그 사람 인건비는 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신문 종이도 뭐고 뭐고인데 그것도 이제 몇백만 원이 들겠더라고. 그래서 전 사실 여러분들 협력하는 사람들이 좀 있으면 나는 그런 사역을 한번 하고 싶어요. 인터넷 신문을 내가지고 정말 나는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진리가 분명하다고 생각해요. 분명해요. 지금 종말론 강의를 하고 있지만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마태복음 강의지만 저는 분명합니다. 조금이라도 흐리더리하지 않아요. 이걸 목사님들한테 좀 다 전달하고 싶은 마음인데, 특히 또 코로나가 확 오래 가다 보니까 오프라인도 좀 안 되고, 어찌됐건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아까 요한계시록을 애니메이션 해가서 영화 하나 하는 거, 영화 뭐 하는 거. 근데 또 하나는 인터넷 신문 하나, 근데 인터넷 신문만이 아니라 뿐이 아니라 인쇄해가지고 교회마다 그 신문을 좀 뿌리고 그런 걸 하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려줬을 때, 근데 저는 별로 빨리 가고 싶어요. 난 솔직히 얘기가 정말이에요. 하나님도 들으셔요. 하나님 들으셔요. 나는 오늘 밤에 데려가시면 정말 좋겠어요. 기도한다니까요. 주님 저 좀 멀리서 데려가시라고. 자, 그런데 어차피 그때가 성큼성큼 오고 있는데 나는 멀지 않았어요. 내가 주님께서 뭐 10년 살릴지 20년 살릴지 모르지만 주님 휴거를 내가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주님께 죽어서 가는지 알았더니 최근에 와서는 자꾸 이렇게 시대를 읽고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아니구나, 주님께서 성큼 오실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기쁜 소식을 가집니다. 무화과나무 때입니다.
34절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이 성취되리라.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 환란기 이 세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까 그 40년 70년 쪼개기도 하고 환란시대 그걸 또 환란기를 한 세대로 봐요. 7년을 그 안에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지죠. 문자적으로 보면 7년 동안에 다 그 마태복음 4장에 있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35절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저는 이렇게 성경을 볼 때 처음에 이걸 과장법으로 봤어요. 하나님께서 그냥 내 말이 없어지지, 말씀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드러내기 위해서 과장법으로 쓴지 알았더니 성경을 봤더니 하늘과 땅은 없어집니다. 두루마기 말들 없어져 버려요. 신천지 여러분들, 여호와의 증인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이 지구는 불에 태워집니다. 36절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간 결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 하늘의 천사들도 알지 못하고 오직 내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여기는 지금 휴거를 잠깐 얘기하고 있어요. 휴거도 어떻게 얘기했어요? 환란, 우리는 환란 전 휴거가 있죠. 근데 환란 중으로 7년 마지막 말미에 가서 그 휴거, 그러니까 중간 후반부에는 14만 4천 휴거, 두 증인은 부활, 환란 성도는 부활, 이런 일 말하는 거고. 37절 오직 노아의 날들과 같이 사람의 아들이 오는 것도 그리하리라. 여기 보시면 노아의 날들이라는 것을 여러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노아의 날의 특징이 뭐예요? 정말 주님이 더 이상 못 봐줄 정도로 타락한 그 모습. 38절 홍수 이전 시대에 노아가 방주로 들어간 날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면서 노아가 120년 동안 방주를 쳤잖아요. 그런데 제가 만난 사람한테 얘기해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학교 다니라는 얘기, 다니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돈 직장 다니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오늘 밭을 갈아요. 설령 내일에 세상이 종말이 온다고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 스피노자 말대로 하는데, 그러나 귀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그래요. 이게 어느 때 주님이 오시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막 어저께도 집사가 하나 오셨어. 집사님 두 분이 오셨어. 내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귀찮은가 봐. 막 귀를 씻어. 나보러 좀 그냥 유벨라대 어떻게 목사, 우리 교회 목사님은 점잖하게 이렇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며느리한테 이렇게 대하세요, 참 이런 게 보기 좋습니다. 그 인생을 가르치는데 여기 정현수 목사는 오면 그냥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들. 누가 나한테 싹튼 목사라고 했더만. <laughs> 아, 나 나한테 싹튼 목사라고 했더라고. 자, 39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쓸어버릴 때까지 알지 못하였으니 사람의 아들이 오는 것도 그러하리라. 120년 동안 아무리 노아가 외쳐도 누가 귀담아 듣지 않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도 사람들은 정신 못 차리고 있을 것이다. 40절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을 터이요 하나는 붙잡혀가고 다른 하나는 남겨질 터이요. 두 여자는 방앗간에서 맷돌을 갈고 있을 터인데 하나는 붙잡혀가고 다른 하나는 남겨지리라. 이 구절을 휴거로 말씀하세요, 목사님들. 아, 조금 대충대충 하지 마세요. 성경은 정확하게 하세요. 이거 휴거 구절 아니에요. 아마겟돈 전쟁으로 잡혀가는 구절이에요. 아시겠어요? 맷돌 갈고 있다가 아니면 누가 보면 남자가 둘이 잠자고 있다가 동성애하고 있다가 아마겟돈 전쟁터로 잡혀가는 거라고. 이거 휴거 구절 아니라고요. 근데 목사님들 저 엊그저께 나 장경동 목사 그 대전 갔더니 또 이걸 휴거라고 그러대. 다 그래. 뭐 대한민국의 목사들 다 그렇게 풀어 휴거로. 이거 휴거 아니에요. 막 좋게 해석하려고 성경을 전부 좋게 해석하려고. 이건 아마겟돈 전쟁터로 잡혀가는 것입니다. 월요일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